안녕하세요. 발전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인천 오류동공장 매매 현장입니다. 8차선으로 확장되는 원당대로 바로 앞에 있으며 10m 도로 코너 공장입니다. 대지면적은 전체 671평이며 이 중에서 본부지 582평, 도로부지는 89.7평입니다. 공장 면적은 전체 141평입니다. 공장은 현재 철골조 상태이며 새로 판넬 마감을 해드립니다. 판넬 마감을 새로 하면 신축 분위기의 공장으로 리모델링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연 녹지 지역의 공장 용지로 특히 넓은 야드를 활용할 업종에 추천드립니다. 만약 건물이 더 필요하시면 가설 건축물을 활용하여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8차선 도로 바로 옆에 10m 코너이기 때문에 광고 효과와 접근성이 매우 우수합니다. 오류동 공장이나 오류동 창고는 물론 고철, 파지, 헌옷 등의 재활용 시설로도 활용성이 높은 현장입니다. 추레라 등의 대형 차량 진출입이 매우 편리한 입지입니다. 오늘은 8차선으로 확장되는 원당대로 바로 앞에 위치한 10m 코너 인천 오류동공장 오류동창고 매매 안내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